네, 안녕하십니까. BJ거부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네, 잠비아나 이벤트 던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이가 없네.
네, TV 시청 중이어가지고 말 좀 안 할 겁니다.
저런 말란 말이야, 저런 게. 저 골키퍼가 아무 생각 없이 있는데 갑자기 덩덩이 그냥 발 맞아갖고 붕 되는 그거 이게
네, 시작했죠. 영웅 고전도에
지금 그렇게 잘해? 근데 옆으로 살짝 빠져갖고
위험도.
저기 아저씨, 내 거 막 만지지 마요.
골키퍼한테 존나 뛰어가야 돼, 그 정도.
주의 시끄러운 거 죄송하고요.
아니다. 뭐든 다 눌러봐도 돼요. 막 눌러요, 막. 그래요, 눌러요, 눌러.
무조건 내가 뭐 프로가 나발이고 내가 봐서는 축구는 수비는 무조건 적진으로 존나 세게 차는 놈이 제일 잘하는 놈이야.
막 눌러요.
위험한 일이 없어, 위험한 일이.
네.
이건 내가
그냥 깜빡하고 씨발 얘네들 뺏겨갖고는 한 번씩 골 먹어요.
아, 헌터 타이니가 지금 잘 깨고는 있는데, 네, 한번 해보긴 했는데요.
너무 신기하다.
그냥,
박사님은
뭐 임마
네,
진짜 천재신 것
쟤
지금 아까 공전력을
같아.
돌아가면서 막 있는
빨리 코어를
사고 이번
거야.
혹시 모르니까 우리 셋이 하나씩 낚시 가지고 있자.
방송 찍을 때는 공전력을 안 사가지고
알았어.
저렇게 하는 거야, 수비 잘한다니까.
그래도 똑같네요. 뭐 사든지 말든지.
그들이 원하는 건 이 코어야.
<coughs> 감기가
어,
박사님이 이거 절대 나가지 말라 그랬다며.
걸렸어요, 저.
그래.
아,
다음에 박사님 만날 때 꼭 가지고 오라고 했어.
자, 완주거가에
세우기가 깨운
근데 지금은
두만
거야.
어쩔 수 없잖아.
나오고요.
먼저 정의를 구해야지. 아, 지금 당장이라도 박사님을 만날 수 있으면 좋은데.
옛날에 됐으면
자, 완주거가에하고 빛꽃의 전쟁 줄여주고, 자, 보물상자 터주고,
그래.
그렇지요.
저기서 스폰다니를 줄여주고
일단 정의를 구하는 게 먼저야. 근데 장소는 말 안 했어. 어디로 가야 되지?
다시 가줍니다. 자, 첫 번째 보스 줄여주고 간다니. 아, 두 번째 보스군요. 네, 목소리가 좀 많이 다르죠? 지금 TV 보면서 하면서 그래갖고 대충대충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방송하는 태도가 아니긴 하지만. 번개가 치려고 하네.
전화 걸어줄게 그렇지.
번개가 치는구만. 번개 맞은 문방구, 벼락 맞은 문방구. 자, CF 광고 이만큼만 하고. 자, 예, 열이만 넘어가면 보스 지역이죠. 자, 친구 소환해주고요. 카리마 떴으면 좋겠네요. 무한보석으로.
정의가 납치됐다고?
타이니하고 타이니하고 있죠.
봤어. 에이 새끼야.
자, 여기서, 아, 안 떴네요.
드리블이 너무 길었어. 바로 찼어야 되는데.
카리마 진짜 일자로 뜨나 본다.
어우,
자, 비꼬는 교전 떴죠.
아까 그거 드리블 찬스였거든?
아니, 아시는 사람이냐고요.
근데 너무 길게 줘버렸어.
자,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알았어, 센터에 이게 센터에서 내려오는 거야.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내리는 거야, 이게. 골키퍼가 살짝 앞선이 있어서 이게 쓰고 나가야 돼.
칠성, 핫선 동영상 곧 올리도록 하죠.
바로 쳐내야 되나 뭐 잠깐 멈춰가서 만들었어.
그럼 이만 뿅!
멈춰가지고.